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와트와 열 전달 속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와트에 대해서 오늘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볼 거고요. 다음은 열 전달 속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와트의 MLT 단위계를 잘못 얘기해서 오늘은 이제 제대로 정정을 해가지고 표기를 해봤고요. 저번 시간처럼 1이랑 같은 단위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와트는 이제 다음과 같이 정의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1줄이 1초 동안 한 것을 이제 1와트라고 합니다. 이거를 또 다르게 표현을 하면요. 1뉴턴미터가 1초 동안 한 거가 이제 1와트입니다. 또 다르게 표현하면 1kg 미터 자승이 시간의 3승, 1초에 3승 동안 한 것이 이제 1와트입니다. 또 이제 전기에서도 와트를 쓴다고 했잖아요. 1볼트에 1암페어를 곱한 게 바로 1와트고요. 여기 보신 것처럼 V는 IR이라는 공식에 의해서 1암페어 제곱에 1R은 이제 1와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1와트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모터에서 그 마력과 이제 킬로와트를 구하는데, 일단은 킬로와트를 구하는 공식은 1kW는 이제 102분의 힘 곱하기 그리고 속도예요. 이 속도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여기 이 보이시는 이 원통을 우리가 돌린다고 했을 때 이 원통이 가지고 있는 둘레의 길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둘레의 길이는 파이 곱하기 d죠. 파이 곱하기 d에다가 이제 회전수를 곱해주는 건데, 이게 n 같은, large N 같은 경우에는 그 RPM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1분당 몇 회전하느냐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초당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밑에 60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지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R이, 그러니까 반지름을 두 배 한 것이 지름이니까 이제 파이 곱하기 2 곱하기 R 곱하기 large N 나누기 60은 이제 이 둘레 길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1초 동안에 이게 얼마만큼의 길이가 이동을 했느냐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F를 곱하게 되는데, 그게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를 이제 여기로 옮겨가지고, 그러면 킬로와트를 우리가 모터의 킬로와트를 정할 때 말이죠. F에다가 이제 속도 여기서 구하는 속도 값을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요 것들은 이제 우측, 좌측으로 넘겨주고 N도 이제 밑으로 내려주면은 이제 F 곱하기 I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크죠. 토크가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터의 토크를 구할 때 이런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토크를 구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킬로와트의 경우이고, 그리고 요것은 이제 그 마력을 우리가 알고 있을 때, 필요한 마력을 알고 있을 때 이제 토크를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자격증 시험 보실 때 많이 보셨을 법한 그런 공식이죠. 그리고 이제 그 1마력이라는 거가 말 한 마리가 내는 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르래가 있고, 이게 밑으로 이제 여기 만약에 우리가 이제 75kg짜리 이제 무게 추가 있을 때 요거를 이제 말이 여기다 달고선 이렇게 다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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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면은 이제 그게 이제 1초 동안에 1m를 끌어올릴 수 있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게 이제 말 한 필이 낼 수 있는 힘이다 해서 1마력의 기준이 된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추가로 저번 시간에 이제 그 줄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열에 대해서 알아본 거잖아요. 열에 대해서. 근데 열의 단위가 이제 1줄과 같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와트에다가 이제 어제는 이제 오늘은 이제 줄을 이제 시간으로 나눠서 와트를 나타냈다면은 역으로 1와트에다가 S를 곱하고, 그리고 여기다 각각의 전부 다 S를 곱하면은 이제 결국에 1줄이라는 거는 1와트 C가 되는 거죠. 아, 와트 C가 아니라 여기 H가 됐을 때 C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를 통해서 이제 다시 줄로 바꾸는 거죠. 이게 우리가 배울 때 와트를 배운 다음에 와트 C를 배우기 때문에 이제 줄에서 와트로 가고 와트에서 다시 와트 C로 가는데, 근데 결국엔 단위 자체가 1줄이 되는, 그러니까 줄이랑 같은 단위, MLT 단위가 되는 거죠. 네, 그거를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왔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